5월에 배운 한자 중 8개의 다음자가 있었는데요. 우선 조동사에서 나오는 要, 무엇을 하려고 한다, 要. 무엇을 하려고 한다 조동사와 혹은 중요하다라고 할 때는 사성, 重要, 重要 사성으로 발음이 되지만 요구하다, 요구할 때는 要 일성으로 발음을 합니다. 要求,要求. 会, 무엇을 할 줄 알다 였었죠. 조동사나 혹은 회의 할 때는 会, 会议, 会议 발음이 되지만 회계사, 회계라고 할 때는 会로 발음을 합니다. 会计,会计,会计. 그리고 동태조사에서 了, 했다, 吃了, 먹었다, 吃了. 그리고 또 了라는 발음도 있죠. 이해하다, 了解,了解. 대단하다, 了不起,了不起. 먹을 수 없다, 吃不了,吃不了. 먹을 수 있다, 吃得了,吃得了. 무엇을 하고 있다. 책을 보고 있다. 看着书,看着书. 경성이죠. 그러나 불이 붙다. 着火,着火. 착륙하다. 着落,着落. 네. 그리고 동태조사 중 过, 무엇을 한 적이 있다. 먹은 적이 있다. 吃过,吃过. 그러나 동사로 쓰일 때 过 사성이죠. 큰 길을 건너다. 过马路,过马路. 이번에는 구조조사 중에서 的, 摆手的, 나의 핸드폰, 의라고 할 때는 경성 我的手机,我的手机. 목적 명사로 사용을 할 때 目的,目的 사성입니다. 확실히 부사로 사용할 때는 이성 的确,的确. 네. 그리고 双人的得 무엇을 해야만 한다. 我得上班. 나 출근해야 돼. 我得上班. 동사로 쓰일 때는 무엇을 했다, 얻다. 得第一名. 1등을 했다. 得第一名. 그리고 구조조사로 쓰일 때 的 경성입니다. 빨리 뛰다. 跑得快,跑得快. 마지막으로 土地的 구조조사로 쓰일 때 的 경성으로 발음을 합니다. 즐겁게 놀다. 开心的玩,开心的玩. 그러나 목적으로 사용을 할 때 사성 地,目的,目的. 네. 5월은 가정의 달이었죠. 귀여운 아이들과 사랑하는 부모님들과 모두 뜻깊은 시간 잘 보내셨나요?
다음 시간에는 기본 문형 익히기와 함께 5월의 마지막 시간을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我们下期再会。